삼십 년 동안 농사 지은 것보다도 가장 잘 농사를 져가지고 아주 주변에서 사람들이 오복이를 많이 활용하는 상황이 됐고요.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충청북도 청주시 서원구에 소재한 그 벼 재배 포장입니다. 여기는 벼 이기작 재배를 올해 이제 시험적으로 재배를 해서 한 사천 평 정도를 재배했고요. 오늘 수확하는 단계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벼 하면 대부분 일기작으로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기작 하면은 벼만 단품으로 심는 것인데, 일부 지역에서는 보리와 양파, 뭐 마늘 이런 걸 재배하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러나 벼 이기작, 벼로만 이기작 하는 데는 드물, 드물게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품종이 개발됨으로써 전남 일부 지역하고, 어, 전북, 충남에서 일부 시험적으로 재배를 해서 벼로만 이기작 재배하는 것이 생김으로써 이것이 추석 전에 벼를 제, 수확을 해가지고 또 높은 고가로 판매되기도 한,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 사월 이십삼일 날 벼를 이양을 했고요. 아, 유월 이십오일 날 벼가 출수를 했습니다. 벼가 출수를 하고 오늘, 아, 팔월 사일인데 그동안에 그 육, 칠월 달에 기-, 일조가 좀 부족했고 또 그 칠월 달에 고온도 왔고 칠월 지금 출, 어, 저번 주에 그 수확을 하려고 했었는데 비가 계속 와가지고 논이 빠져가지고 기계가 못 들어가가지고 한 일주일 또 디-, 지연이 됐습니다. 그래서 출수 한 백사 일 정도 됐는데 보통, 어, 구십오 일 정도, 이 정도면 수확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벼를 이기작을 재배를 하려면은 성패 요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올 수 있는데, 품종하고 품종을 준비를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기술적인 것이 뒷받침돼야 됩니다. 품종은 재배 기간이 한 구십 일 정도, 요, 여기서 좀 그 수확이 가능해야 되겠고, 기술적인 거는 벼를 보통 재배하는 것보다 이건 두 번을 재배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일기작 재배할 때는 그 칠, 팔월 달에 일조가, 장마로는 일조가 좀 부족하고요. 그럼으로써 이것이 들분할이 되고, 그 다음에 출수기가 지연이 되고 이런 증상이 있습니다. 이삭수도 줄어들고, 그리고 등숙기에 들어가서는 이때는 또 야간 온도가 엄청 높게 됩니다. 이때 호흡이 많음으로써, 어, 천립중이라든가 등숙률이 떨어지는 이런 해가 있습니다. 또 이기작 재배하면은 이기작 재배는 시월 달에 저온이 가장 문제가 됩니다. 청주 지역에서는 보통 그 시월 중순 넘어가면은 십 도씨 이하로 떨어집니다. 벼가 이기작 재배를 할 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성패는 품종과 품종이 준비가 되어 있고 기술적으로 뒷받침이 되는데, 이 기술 중에 최고의 선택이 규산과 황을 이용한 제-, 그 기술을 활용하면은 등숙률도 좋아지고 기상재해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규산을 활용하면 왜 좋으냐면, 규산은 수용성 규산은 흡수가 돼가지고 이런 벼라든가 이런 그 모든 작물에 흡수돼가지고 조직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냉해라든가 저온이라든가 기상재해 튼튼하게 해주고요. 또한 그 고온했을 때 그 기공을 이것이 닫아주고 열어주고를 식물에 맞게 해줘가지고 이것이 그 기상재해 또 고온에도 그 큰 도움이 되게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한 가을 재배에 가서는 가을에 가면 시월 달에 저온이 오게 됐는데 이 규산을 주게 되면 저온에 엄청 강해집니다. 세포 자체가. 그리고 또한 그 여기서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비가 와가지고 지금 잎이 약간 늘어진 것도 있는데 잎을 직립을 유지하게 해줘가지고 햇빛 투과를 좋게 해줍니다. 그래서 아래까지 햇빛이 들어가서 수온이라든가 지온을 상승하게 해주고 밑에, 밑에 삼, 사엽까지도 탄소 동화 작용 할 수 있고 광합성 작용할 수 있어가지고 이것이 다 이 곡식으로 다 저, 전달될 수 있게끔 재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규산이 이렇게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황은 우리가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메타오닌, 시스테인, 시스테인이라는 이런 그 아미노산이 있습니다. 이런 아미노산, 황이 들어간 아미노산이 들어가서 여러 가지 단백질 합성을 촉진시켜주는 거고요. 이 아미노산이 그 당 성분이라든가 탄수화물, 단백질 축적에 큰 도움을 주게 되는 겁니다. 그럼 아미노산 중에는 메타오닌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것은 그 일반 과수도 그렇고 벼도 그렇고 이것이 당을 축적을 시켜줘가지고 당이 탄수화물로 들어가가지고 곡식을 잘 여물게 해주고, 또한 이거 메타오닌이라는 것은 기상재해, 그 저온이라든가 고온이라든가 저일조 이런 것에 대해서 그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좋은 것이고, 또 시스테인이라는 그 아미노산이 있는데 이것도 황이 들어가야만 생성되는 물질인데 이것은 작물이 흡수해서 생성물을 만들어 가지고 전류해줘 가지고 곡식까지 이루어지고 왔다 갔다 이렇게 그 잘 해줘야 되는데 분배를 해줘야 되는데 이런 생리활성 작용을 잘 해주는 것이 이 시스테인입니다. 그래서 황이 들어가는 메타오닌이나 시스테인이 들어가야만이 벼가 충실하게 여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황은 직접적으로 세균작용을 해가지고 병이라든가 이런 거 났을 때 직접적으로 세균작용을 해가지고 감해주기도 하고 저항성 물질을 또 생성을 해가지고 병이 들어오는 것을 막게 해줍니다. 규산은 우리가 엽면시비라든가 토양에 시용을 하게 되면은 이 잎 표면에, 이 표면에 집적이 돼가지고 이 규소화 성분, 돌같이 이게 벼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우리가 수용성 규산을 시용하게 되면은 밑에다 그 토양에다 주는 방법이 있고 엽면 시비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급할 때는 엽면 시비를 하고 그렇게 하게, 하게 되는데 이것이 흡수가 돼가지고 이 벼, 그 이 표면에 잎이라든가 이 줄기 표면에 돌같이 이 규소 성분, 고분자로 규소 성분으로 집적이 돼 있어가지고 병이라든가 해충 침입을 이것이 억제해 줍니다. 특히 우리 벼말구 같은 것이 이제 가을에 문제가 되는데 이런 것이 해충이 들어와서 그 잎을 가해할 때 딱딱한 돌 성분이 있기 때문에 그, 그 충돌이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 피해를 상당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규산은 뿌리가 후기에 가서 저온 후기에 시월, 시월 달에 후기에 가서 뿌리가 활력이 저하됐을 때 뿌리 활력을 활성화시켜주고, 규산 자체가 그 각 조직에서 에틸렌 성분을 억제해줍니다. 그래가지고 늦게까지 이렇게 뿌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그 식물의 그 또 알곡에 영양분을 그 줄 수가 있고, 또한 이 규소 성분은 그 저온이라든가 각종 기상재해 왔을 때 여러 가지 장, 그 질소, 인산, 가리 뭐 이런 성분들을 잘 흡수할 수 있게끔 이런 작용을 해줍니다. 그 농업인들께서 이 규산과 유황을 활용하실 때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새 그 시골에 그 인건비도 많이 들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은데, 그 규산이라고 해서 다 흡수되는 것이 아니고 수용성 규산을 꼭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 지표면의 이십칠 퍼센트가 엄청난 양이 규소 성분입니다. 이것은 근데 다 불용성이기 때문에 이 작물이 흡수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복이는 수용성 규산으로서 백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흡수가 가능하고, 시비를 밑에다 시비를 해도 되고 엽면시비를 해도 되고 다 흡수가 가능한 것이고요. 또 여기에다 규산, 그 규산과 황을 또 혼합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 고온이라든가 저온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흡수가 잘 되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한 번에 두 가지를 다 활용할 수 있고, 다른 영양제라든가 그 다른 그 약이라든가 병해충 약 등 같이 혼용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에서 그 효과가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술적인 것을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은, 품종은 준비가 된 것이고, 작년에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오복이라는 규산과 황을 혼합된 물질을 가지고 작년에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때 등숙률이 엄청 좋아가지고 어, 삼십 년 동안 농사 지은 것보다도 가장 잘 농사를 져가지고 아주 주변에서 사람들이 오복이를 많이 활용하는 상황이 됐고요.
이쪽으로 가실 수 있어요?